아, 이번 시간에는 어, 명리학 공부, 이 명리학 공부를 어, 독학으로 가능한가 하는 이 주제로서 한번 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시간에도 에, 서점이나 이런 데서 많은 명리학 책을 어, 사두고 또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이런 데를 어, 배회하면서 그쪽에 서핑을 하면서 어, 혼자서 열심히 명리학 공부를 아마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 명리학 공부 이것을 어, 독학으로 할 수 있느냐, 어, 명리학 공부를 독학으로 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어, 명리학 공부는 독학으로는 불가능하다. 어, 안 된다는 거죠. 어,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왜 그렇게 됐냐, 왜 명리학 공부를 독학으로 하면 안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어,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리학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보통 명리학 그러면 동양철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동양철학이다. 그래서 철학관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사주를 감명하시는 분들이 사무실이 대부분 다 철학관, 무슨 무슨 철학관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어, 철학의 일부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어, 이름을 붙였다고 보여져요. 근데 이제 동양 철학이라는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명리학이라는 것이 어, 동양 철학이라는 걸 맞고, 그런데 철학이라면은 혼자서 공부할 수도 있을 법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서점에서 많은 책을 사다 놓고 그거를 이제 한 권 한 권 읽으면서 독파하면서 정리해 간다면 어, 가능할 것처럼 보이죠. 철학이라는 것은 하나의 사회과학의 일부니까 내가 혼자서 깊이 사유하고 어, 사색하면서 책으로 다듬어 간다면 이것이 불가능할 이유가 없죠. 어, 일반 철학이라면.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명리학은 어, 조금 어, 성격이 다릅니다. 동양 철학이라는 부류에 속하고 이것이 사회과학에 속하는 것도 맞고 또 철학의 한 부류라는 것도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어, 그러나 어, 일반적인 사회과학이나 일반적인 철학과는 매우 다르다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명리학 공부를 독학으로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어, 명리학은 어, 우리가 보통 동양 철학이라고 해서 이제 한 사회과학의 일부로 바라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독학으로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혼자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책을 읽어보면은 그렇게 심오하게 어렵게 보이지도 않고 서점에 가서 책을 구해서 보면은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이런 데서 뭐 굉장히 많은 사이트라든가 또 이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것도 한, 있으니까 굳이 내가 돈을 들이고 또 따로 시간을 내서 누구를 찾아가서 배운다는 게 그럴 필요가 있겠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대체로 자신감을 처음에 할 때 가지고 어, 여기에 이제 진입을 하게 되죠. 이 분야에.
어, 자신의 능력이라든가 이제 두뇌 이런 거를 이제 과신하는 경우도 있고, 또 철학이라면은 못할 것도 없죠. 사실은 내가 깊이 생각하고 사유하고, 어, 또 책을 보면서 보강해 간다면은 가능하죠. 어, 그러니까, 어, 이런 것들이 뭐 철학으로, 단순히 철학으로 본다면은 명리학 공부를 독학으로 할 수 없, 할 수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독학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명리학 공부는 독학으로는 어, 거의, 그러니까 거의 백 퍼센트 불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어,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결론은 그렇습니다. 명리학 공부는 독학으로는 불가능하다. 왜 그러냐? 자, 명리학은 철학이고 동양 철학이고 또, 어, 사회과학의 일부이기는 하지만 이 명리학은 어, 자연과학적인 요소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오히려 자연과학의 일부라고 얘기하는 것이 좋고, 철학이라는 거는 부수적인, 어, 그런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명리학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명리학을 이해할 때 사람들이, 어, 확률 통계학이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도 있죠. 확률 통계학 또는 뭐 철학, 어, 동양 철학, 어, 그 다음에 어떤 사회과학의 일부다. 뭐 다 이게, 어, 확률 통계학이라는 거는 거의 아니고요. 이런, 어, 명리학은 확률 통계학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고, 철학이라든가 사회과학이라는 거는 큰 범주에서는, 어, 해당이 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명리학은, 어, 이런 분야보다는, 어, 자연과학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음, <clears throat> 제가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사회과학이라든가 철학 이런 거는 우리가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 어떠한 주장을 해도 어, 그것이 용납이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에 대해서 정의를 한다 그러면은 어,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 해도 그것이 틀렸다고 할 수가 없고, 사람은 정치적 동물이다 이렇게 말을 해도 그것도 맞는 말이 될 수 있고, 사람은 직립인간이다 또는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이다, 뭐 사람은 어, 뭐 요리하는 동물이다, 이렇게 정의를 누구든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도 그것에 대해서 형편없는 얘기다, 틀린 말이다 이렇게 하기 어렵죠. 그게 이제 사회과학이라든가 일반 철학의 범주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용납돼요. 그런데 명리학은 제가 조금 전에 말했지만 거의 대부분이 자연과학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고, 철학이라든가 사회과학적인 측면은 아주 부수적으로 조금만 가미되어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명리학이 뭐냐 했을 때 자연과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만이 명리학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과학이라는 것은 뭡니까? 어, 자연현상, 어, 어떤 진리를 다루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은 자연과학은 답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 더하기 이는 어, 삼이다 이러면은 이것은 어떤 선생이 와서 이 문제를 풀더라도 일 더하기 이라는 문제를 풀더라도 삼이라는 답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뭐 갑자기 삼 점 오가 되거나 이가 나오거나 이러면은 거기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특별한 사연이 없으면 문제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답을 낸다면은 그만큼 명리학은 자연과학이기 때문에 어떤 사주를 봤을 때 이 사주가 길하다든가 흉하다든가 이 사주가 뭐 격으로 우리가 얘기하면 식신격이라든가 뭐 정재격이라고 하면은 누가 봐도 그것이 식신격이 되고 정재격이 되고 길과 흉이 그 어, 동일한 어, 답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어, 철학적인 측면에서 바라본다면은 어, 그렇지 않게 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식신격, 어떤 어, 선생은 식신격이라고 어떤 선생님은 정관격이라고 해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말해도 되고 저렇게 말해도 되고 단지 철학이라든가 사회과학인 측면에서만 바라본다면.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딱 답이 정해져 있고 그 답은 어떤 사주를 하나를 감명할 때 그 사주의 답은 항상 하나로 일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 뭐 의학이라든가 물리학이라든가 이런 데와도 같은 것이죠. 만약에 어 사주를 봤을 때 우리가 용신 같은 것도 정할 때 어 용신이 보는 사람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 달라지고 또 보는 날짜에 따라서 그때그때 달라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어 진리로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 의학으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 혈액형이 O형인데 어떤 날에는 가서 검사하면 A형이 되고 또 또는 어떤 병원에 가면은 같은 이 O형을 가지고 갔을 때 어떤 병원에서는 B형이라고 하고 어떤 병원에서는 A형이라고 이렇게 감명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진리가 될 수가 없죠. 의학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에 따라서 또는 병원에 따라서 검사하는 방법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른 혈액형이 나온다면은 어, 그 사람에 대해서 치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거와 마찬가지로 명리학도 어떤 이런 의학이나 물리학이나 이런 분야와 같은 하나의 자연과학의 일부라는 것이죠. 자연과학 일부가 되기 때문에 용신을 정하거나 격국을 살필 때 그것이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게 되고 또 어떤 사주를 감명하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온다면은 명리하는 어, 명리 선생마다 다 다르게 감명하는 그런 형태가 된다면은 그거는 이미 배울 수도 없고 진리에 접근할 수 없는 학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성립하지 않아요. 아, 그래서 어, 명리학은 자연과학이다. 이거 여기에 방점이 있습니다. 자연과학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답은 늘 한 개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누가 보든지 간에, 누가 어디에서 보든지 간에 어, 답은 하나로 항상 어, 반드시 그렇게 되면 좋지만 가능한 한 그런 쪽으로 수렴될 수 있는 그 기본적인 원리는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물론 이제 감명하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볼 수는 있지만은 그거는 그 사람들의 문제지, 그 감명하는 사람들의 문제지 이 사주 자체가 변화를 하는 것은 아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자연과학적인 현상을 많이 가지고 있고 철학적인 것은 굉장히 미소하고 또 어, 아주 부차적인 그런 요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명리학을 이해할 때는 항상 자연과학이라는 생각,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과학이기 때문에 어, 그 혼자서 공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의사가 되겠다 이렇게 됐는데, 의사가 됐는데 서점에 가서 의학 관련 서적을 많이 사놓고 사다가 집에 갖다 놓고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보면서 어, 의료 공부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이 십 년, 이십 년을 공부해도 의료에 관련되는 여러 가지 상식이나 지식은 어느 정도 갖출 수 있지만은 어, 실질적으로 사람을 치료할 수 있다든가 또 구체적으로 어떤 질병을 진단한다든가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것이죠. 왜 그러냐 하는 것은 그것이 자연과학인 어떤 그런 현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에는 어, 실험 실습이라든가 또는 어, 그 선생과의 대화, 아, 이런 것들이 부차적으로 따라와야만이, 어, 어, 부차적이 아니라 주된 요소죠. 그러니까 선생과의 대화와 실험 실습과 이런 것들을 수많이 어, 시행착오 끝에 거치면서 하나의 한 명의 의사가 탄생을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명리도 그렇다는 겁니다. 자연과학적인 현상을, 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책을 사서 공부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명리학은 확률 통계학이 아니다, 이렇게 제가 얘기했는데, 어, 보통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명리학을 좀 공부하신 분들도 명리가 확률 통계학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요. 이거는 정말로 잘못된 표현이거든요. 확률 통계학이 되려면은 지금 아마 사람들의 이 사주팔자에 대한 어떤 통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정부든 개인이든 어, 어떤 단체든 이런 데서 어, 그, 어, 랜덤하게 샘플된 어떤 어, 통계 자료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없거든요. 그냥 기껏해야 있다 그러면 어떤 명리 선생, 유명한 명리 선생 일생 동안 봤던 사주 뭐 몇천 명이 될 수도 있고 몇만 명이 될 수도 있겠지만 보통 뭐 몇천 명이죠. 그 몇천 명 정도의 그걸 사주 자기가 가지고 사주 감명한 그걸 통계를 또 그런 자료가 있을지라도 그걸로 통계를 낸 적이 없어요. 확률 통계를 내본 적이 없다고. 그러니까 확률 통계가 성립하려면은 모집단으로부터 모집단으로부터 어, 표본 집단이 추출돼야 되지 않습니까? 표본 집단, 어, 표본 자료, 그러니까 표본 모집단으로부터 표본 자료를 추출해서 어, 그거에 대해서 어떤 확률 통계를 추정해 볼 수 있는 건데, 표본 자료라는 것은 항상 랜덤하게 추출돼야 되는 겁니다. 랜덤하게 추출되지 않고 뭐 내인데 내 사무실에 내 철학관에 찾아온 사람들을 기준으로 했다는 것은 어, 굉장히 편파적이고 한쪽으로 치우쳐진 왜곡된 자료가 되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이미 어, 확률 통계를 추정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성립된 자료들은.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결론적으로는 이런 확률 통계를 낼 만한 어떤 자료를 국가나 개인이나 단체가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걸로 확률 통계적으로 뭐 어, 일 시그마다 이 시그마다 이렇게 하면서 통계를 낸 적도 없어요. 어, 그러니까 뭐 뭐 예를 들면 표준 편차가 얼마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 명리에서 그런 말을 하는 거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명리학은 확률 통계학과는 어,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렇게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명리학은 자연과학이기 때문에 때문에 혼자서 공부하기는 어렵고 반드시 선생과의 대화를 통해서 어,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공부를 해야만이 어, 명리학에 대해서 깨우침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명리학은 독학으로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또 하나는 명리학이 왜 그러냐 그런 거죠. 어, 자연과학이라는 까지 이해했을지라도 왜 또 명리학이 혼자서 공부하기 어려우냐 이렇게 봤을 때 명리학은 어, 양지의 학문이 아니라 음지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어, 겉으로 드러내놓고 어, 막 떠들면서 얘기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를 하러 갈 때 내가 오늘 사주를 보니까 뭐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돼서 이 일을 한다든가 이런 걸 공개적으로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또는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오늘 이사를 가야 된다든가, 예를 들어 내, 제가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예를 들어 고위공직자라고 한번 해봅시다. 고위공직자가 어, 사주를 보고는 어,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 어떤 그 뭐 사무실을 옮겨야 되겠다. 어, 뭐 이렇게 얘기, 한번 생각을 한다고 해봐요. 고위공직자가 사무실을 옮기는데 왜 옮기느냐 했을 때, 아, 이게 내가 오늘 사주를 보니까 사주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뭐 서쪽으로, 서쪽에 있는 사무실을 서야 되겠다. 이렇게 가면은 이게 세상에 어마어마한 파장을 불러일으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 대놓고 말할 수 없는 것이 명리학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음지학문이라는 게 그런 뜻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이 음지의 학문은 또, 또 하나 음지 학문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어, 세속의 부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늘 관심사가 돈이 얼마나 많으냐, 계급이 얼마나 높으냐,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어, 양지의 학문, 음지 학문에 반대되는 말이 양지의 학문인데, 양지 학문은 뭐 예를 들면 논어라든가 맹자라든가 이런 거 하면 뭐 하는 게 항상 사람이 어지러야 된다, 뭐 인의예지 이런 거를 얘기하거나 아니면 군자의 태도는 어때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명리는 그런 얘기를 안 한다는 거죠. 아주 악질적인 놈도 그냥 돈이 많으냐 계급이 높으냐 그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드러내놓고 뭔가를 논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운 그런 학문이 바로 음지 학문이고, 실질적으로 그러나 인간의 내면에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는 가장 큰 욕망은 부귀죠. 근데 겉으로는 어, 인의예지라든가 군자라든가 이런 거를 얘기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항상 돈과 계급에 대한 욕망, 그거를 얘기하는데 그 내면에 깊숙하게 있는 본능적인 욕망, 아, 그거를 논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음지 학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귀학이라는 거죠. 일종의 부귀를 논하는 학문. 이거를 드러내놓고 얘기하기가 참 쉽지 않아서, 그러니까 항상 어, 어, 뒤에 겉으로 드러나서 얘기하기 어려운 뒤에서 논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음지 학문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음지 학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선생을, 유능한 선생 또는 어, 이 명리에 정통한 선생을 찾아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도대체 누가 정통한 어, 선생인가 또는 이 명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선생인가 하는 것을 찾기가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유튜브나 인터넷이나 서점에 있는 책들, 진열되어 있는 명리학 관련 책들을 보면은 다 어, 굉장한 선생들이죠. 굉장한 도사들이거나 선생이거나 어, 다 유능하단 말이에요. 책도 다 훌륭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판별하기가 너무나 어려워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어, 자기가 자기 자신이 도사라고 칭할 수가 있고 선생이라고 칭할 수 있고 하는 그 분야가 명리학입니다. 그리고 어떤 이론도 마구 주장을 해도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태클을 걸거나 반박하지 않는 것이, 그것이 또 명리학이죠. 그러니까 음지 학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 물리학에 대해서 얘기한다면 어, 물리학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새로운 아주, 아주 새로운 어떤 이론을 하나 주장을 했다고 합시다. 이론을 주장했다고 했을 때 물리학이라면, 그 분야가 물리학이라면은 그 이론이 어떤 잡지나 뭐 네이처지나 이런 데 실리면은 바로 바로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실험과 또 그 연구 결과물들이 막 반박하는 논문 또는 그 재증명해주는 논문, 이런 논문들이 쏟아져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진리에 어긋나는 말을 할 수 없어요. 양지학문은 그걸 할 수 없는 그런 분야고, 또 동시에 어 양지의 학문이기 때문에 어, 누가 훌륭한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누가 유능한 사람이다. 예를 들어 물리학 같으면은 뭐 어느 대학교에 있는 어느 교수가 물리학에서 뭐 저명하다든가, 의학이라고 얘기할 것 같으면은 뭐 어느 대학에 있는 어느 교수가 뭐 간암의 권위자라든가 이런 식으로 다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선생을 찾기도 쉽고, 어, 그 다음에 그 다른 뭐 이런 그 어, 다른 이론들이 나왔을 때 그것에 대해서 명쾌하게 반박이 되고, 어, 잘못된 이론들이 걸러지고, 어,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분야가 양지학문이지만 음지학문은 그런 것들이 안 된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어떤 주장도 할 수 있고 또 그거에 대해서 반박할 수 있는 어, 그런 길들이 별로 없고 또 관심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반박하지 않고 누구든지 어, 내가 박사라고 해도 되고, 어, 명리학계의 박사죠. 또는 도사, 그러면 도사가 이제 명리학으로 치면 박사죠. 그러니까 어, 누구든지 내가 도사라고 할 수 있고 누구든지 내가 교수라고 할 수 있고 누구든지 선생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음지학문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리학 쪽에서는 이제 뭐 도사, 선생, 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이제 어, 세속 양지학문에서는 박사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교수라든가 이렇게 붙이겠지만 음지학문에서는 도사라든가 선생이라든가 뭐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름을 붙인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들에 대해서 다 도사고 선생이기 때문에 누가 진짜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선생인지를 판별하기가 매우 어려워서 설사 선생과 선생과 함께 공부를 할지라도 그 선생이 이 명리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인지를 판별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설사 선생님들이나 어떤 어, 학생들이 어, 아, 내가 이거 독학으로는 안 되는 걸 알았어. 그래서 어떤 선생을 찾아가서 배울지라도 그 선생이 명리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아무리 도사라고 칭해서도 평생 공부해도 명리를 깨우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 또 하나의 특징은 책이 있는데 이제 서점에 가면 책이 있죠. 명리 관련 책이 수천 권이 있는데 이게 어느 책이 진짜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 명리학은 독학으로도 안 되지만 선생을 만나서 공부할지라도 굉장히 어렵다. 어, 그러니까 잘못된 선생이나 잘못된 책을 선택하게 되면은 어, 거기서 헤어나기가 굉장히 어렵고 한번 어, 잘못된 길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뭐 명리를 십 년, 이십 년 공부해도 깨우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어, 그 좀 추가적으로 제가 할, 할 것 같으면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이 명리학 공부를 일단 독학으로는 불가능하고 그러면 이제 유능한 선생과 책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뭐냐 했을 때 어, 일단 어, 선생님들을 이제 유능한 선생을 찾아서 이제 공부를 할 때는 항상 여기에 있는 이 책들, 어, 이 책들의 그 선생이 주장하는 바가 이러한 책들의 어, 근거를 어, 제시하면서, 그러니까 어떤 이론을 어, 설명을 할 때 이런 어떤 책들의 어떤 어, 근거, 어느 구절, 어느 구절, 이 책의 어느 구절, 이런 식으로 그 근거를 대면서 설명하는 사람은 어, 상당히 명리에 대해서 어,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제대로 명리를 이해하고 있는 선생이다, 이렇게 판별할 수가 있고요. 또 선생들 중에서 어, 똑같이 그냥 하더라도 책이 이름만 조금 달라요. 자평진전이라는 이런 책이 있으면은 자평진전 평주가 있는데, 선생님들이 어, 지금 혼, 처음 공부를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자평진전 평주라는 책, 어, 요 책은 자평진전이라는 이 책을 해설한 책이에요. 해설하면서 굉장히 편집을 많이 했는데, 어, 서라고라는 분이 했죠. 다 중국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자평진전 평주라는 책에 근거해서 명리를 가르치는 분은 조심해야 된다. 또는 공, 어, 각자가 지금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자평진전 평주를 읽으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어려우니까 이 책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책이고, 또 적천수 천미라는 책이 있어요. 어, 이것은 어, 적천수라는 이 작자 미상의 어, 적천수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을 어, 일종의 근거로 해서 이제 일종의 해설서죠. 임철초 선생이 이제 쓴 책인데 요 두 권의 책, 자평진전 평주와 적천수 천미에 근거해서 명리를 가르치는 선생이나 선생이 있거나 또는 그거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조금씩은 근거를 할 수 있죠. 참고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주된 근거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두 권의 책을 주된 근거로 삼아서 어, 사주를 감명하게 되면은 십 년, 이십 년 사주를 배워도 어, 이것이 굉장히 사주를 깨우치기가 굉장히 어렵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두 권의 책은 어, 명리에 대해서 상당한 어, 레벨에 올라갔을 때 한번 참조로 읽어보면서, 여기도 전혀 쓸모없는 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쓸모있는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주가, 이들 책들이 주가 돼서 사주를 공부하게 되면 굉장히 늦게 깨우치게 되고, 뭐 늦게라는 게 그냥 일, 이 년 차이가 나는 게 아니고 십 년, 이십 년 늦어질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그러나 어, 우리나라에서 이제 명리하시는 많은 분들이 어, 이 두 권의 책으로 공부를 하는 경우나 또는 이 두 권의 책을 근거로 어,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유능한 선생이라든가 유능한 책, 좋은 책 이런 거를 찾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나 조금만 신경을 써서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어, 그 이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얘기를 하는 어, 그런 선생을 찾을 수 있고, 책도 이런 책들이 다 서점에 나와 있어요. 나와 있으니까 가서 찾아서, 찾아서 보면 됩니다. 그러나 자평진전과 자평진전 평주는 엄연히 다른 책이라는 거. 어, 요 자평진전에 대한 해설을 했는데, 자평진전이라는 책을 왜곡시킨 책이 자평진전 평주고, 적천수라는 책을 왜곡시킨 것이 적천수 첨미다. 이렇게 뭐 간단하게 이해하면 크게 틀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자평진전 평주나 적천수 첨미에 의해서 사주를 감명한 사람들은 주로 어떤 식으로 보느냐 하면은, 어, 사주가 이렇게 있으면 어, 여기에서 뭐 오행이 뭐 목이 세 개야, 뭐 토가 뭐 두 개야, 이런 식으로 해서 오행의 개수를 세거나 어 뭐 일간이 강하다 약하다든가 이런 식으로 구분해 가지고 용신을 찾는 방식을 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사주가 신강하면은 신강하면은 식신이나 재성이나 관살이 용신이 되고, 어, 신약한 사주라면은 인성이나 비겁이 용신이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 책이 바로 이런 책들입니다. 이런 책들이니까 이런 책을 근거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훌륭한 선생이냐 훌륭한 책이냐 이런 거를 어, 뭐 그것이 훌륭하지 않다기보다는 어, 정통한 자평진전이나 적천수의 정통한 책이냐 하는 어, 그거를 감명한다면은 어, 일단 비겁이 용신이 된다고 주장하는 경우, 어, 그 경우는 다 이런 책들에 근거를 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자평진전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거든요. 비겁이 용신이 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비겁이 용신이 된다, 어, 이런 얘기를 어, 비겁이 용신이라고 주장하는 어, 그런 선생이나 책이 있다면 그 책들은 그분이나 그 책은 대체적으로 어, 자평진전 평주나 적천수 천미에 기반해서 어, 공부를 하고 가르치는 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명리학 공부를 어, 독학으로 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에도 수많은 유튜버를 이렇게 섭렵하시고 또 어, 인터넷 어디 카페나 블로그 이런 데서 열심히 읽고 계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항상 이 부분을 좀 참고하면서 어, 공부를 하시면은 좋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어, 이 명리학에 정통한 선생을 찾아서 그 선생과 함께 공부해야 되는데 그 선생이 누군지 모른다는 거죠. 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럴 때는 항상 이런 어떤 이런 분야, 그러니까 어, 그 선생이나 책이 얘기하는 바가 이 책들에 근거해서 어떤 주장을 하는 건지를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맞으면은 어, 그분은 굉장히 어, 명리에서 어, 어, 뭐 도사라기보다는 상당하게 정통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 어, 잘 이해하고 있는 선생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가서 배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이 명리학 공부를 독학으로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한번 어, 살펴봤습니다. 어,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리지만 어, 초보 시절에는 자평진전 평주나 적천수 천미라는 책들, 요 두 권의 책은 굉장히 조심해서 읽어야 된다. 이 책들이 뭐 다 틀렸다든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어, 굉장히 혼란스러워지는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잘못하면은 어, 명리를 이해하는 첫걸음이 굉장히 왜곡되고 잘못돼 버릴 수 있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상당한 고수 수준에 올라갔을 때 이러한 책들을 참조하면서 어, 자신의 이론을 까다듬어 가는 그런 어, 방법을 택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